사실 사진 색감 보정에는 좀 자신이 있지만 인물 사진 찍을 때 얼굴 보정은 솔직히 자신이 없어서 모델에게 대부분 셀프로 맡기고 사진을 건네 받았었는데요. 저처럼 얼굴 보정하는 게 어려운 분들에게 사용하기 좋은 프로그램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보토라는 프로그램인데 간단하게 얼굴 보정도 가능하고 라이트룸과 같이 색감 보정도 가능한데요. 이보토의 다양한 기능을 소개해드리고 이벤트 쿠폰도 제공을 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한번 오늘 영상 봐주시길 바랍니다. 이보토 프로그램을 실행해주고 인물 사진을 지금 한 장 불러왔는데요. 얼굴 모양의 인물 보정 메뉴를 눌러주시면 인물 보정에 적용할 수 있는 메뉴들이 쭉 나옵니다. 피부 결함 제거에서 얼굴 점 제거를 클릭을 해주시면 이렇게 여기 볼 쪽이랑 입술 옆쪽에 있는 점이 이렇게 사라지죠. 체크를 해주시면 제거가 되고, 이쪽 코나 볼 주변에 약간 기름져서 빛나는 부분이 있죠. 여기 보시면 밑에 얼굴 기름기 제거가 있어요. 요거를 수치를 올려주시면 번들거렸던 부분이 약간 좀 매트해집니다. 아래쪽에 이 피부 보정 메뉴에 가서 주파수 분리 수치를 올려주게 되면 피부가 좀 매트해집니다. 주파수 분리 기법은 이제 포토샵에서 이제 상업 작가들이 사용하는 방법인데, 피부를 좀 부드럽게 하면서도 피부결을 그대로 살릴 수 있는 좀 상당히 좀 고급 기술입니다. 이보토에서는 간단하게 이렇게 주파수 분리 조절 바를 이용해서 매끈한 피부를 만들면서도 좀 피부결을 좀 그대로 좀 살릴 수 있는 보정을 할 수가 있어요. 고주파의 수치를 좀 낮추고 마이너스 한 4 정도 낮추고 저주파를 좀 올렸을 때 좀 매끈한, 조금 더 매끈한 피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아래 이제 바디 피부를 통해서도 몸의 피부를 좀 부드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고, 아래쪽에 글로우 수치를 올려주게 되면 밝은 부분을 좀 더 화사하게, 이게 번들거리는 느낌으로 해주는 게 아니라 좀 화사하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너무 올리면은 이게 좀 부자연스러워지니까 한 10 정도로 해줄게요. 그 다음에 아래로 가게 되면 이 얼굴 보정에서 이분이 약간 좀 사각턱인데 양쪽의 모양이 약간씩 좀 다르니까 요걸 누르시면, 링크 버튼을 누르시면 요걸 해제할 수 있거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링크가 연결되어 있으면 아래 양쪽을 이제 같이 이렇게 줄여주고 뭐 이렇게 해주는 보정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양쪽이 조금씩 다르니까 턱선을 좌우 좀 다르게 보정을 해줄게요. 좌의 경우는 한 지금 봤을 때 마이너스 12, 13 정도로 줄여주고, 우측의 경우에는 한 마이너스 한 50 정도? 50 정도로 줄여주면 좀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자세하게 뭐 여기 관자놀이 쪽도 이렇게 줄여주거나 늘려줄 수도 있고, 광대 쪽도 줄여줄 수도 있고, 여기서는 좀 아래 턱을 약간 줄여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링크를 좀 해제해주고, 이거를 한 마이너스 한 50 정도 해주고, 우측은 한 마이너스 한 80, 85 정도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턱 모양 같은 것도 이렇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는데요. 약간 좀 하관을 좀 줄여주는, 턱 모양 같은 경우에는 좀 줄여주는데 한 마이너스 한 40 정도, 41 정도로 해주고, 턱 길이도 이거 전체 턱 길이를 줄여주거나 늘려주거나 할 수 있는데, 요거는 약간 줄여서 마이너스 한 16 정도로 이렇게 줄여주겠습니다. 그럼 아까랑 비교해서 확실히 좀 달라진 거를 볼 수가 있죠. 턱을 좀 자연스럽게 깎아줬습니다. 턱의 길이랑 여기 양쪽 턱을 좀 너무 부자연스럽지 않게 좀 자연스럽게 조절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은 여기 얼굴형을 이제 조절을 해줬는데, 입에 가시면은 M자형 입술이라고 또 있어요. 요 입술 주변을 이렇게 M자로 이렇게 좀 또렷하게 만들어주는 보정인데, 요거를 이렇게 수치를 올려주면은 전후를 보시면 약간 살짝 이렇게 M자로 또 들어갔죠. 요게 좀 입술 뭐 성형도 약간 M자형 입술로 한다는 게 좀 트렌드 같은데, 이렇게 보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한 100 정도? 요거는 수치를 많이 올려도 이렇게 막 부자연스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100 정도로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네, 아래쪽에 가면 이제 메이크업 메뉴가 있거든요. 메이크업도 해줄 수 있는데요. 여기 스타일을 눌러서 여기 보면 다양한 이렇게 이런 스타일이 있어요. 뭐 sweet, 빈티지, cat eye, 뭐 주근깨, 라이트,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저는 소녀 느낌으로 이렇게 눌러주고, 이것도 또 이 메이크업 양을 좀 과하지 않게 적용을 해줄 수 있습니다. 양을 좀 조절을 해서 과하게 할 수도 있고, 수치를 좀 줄여서 좀 자연스럽게 저는 한 35 정도로 줄여줄게요. 그래서 전후를 보시면은 살짝 약간 볼터치한 느낌으로 이렇게 화장을 메이크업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을 이렇게 한 번에 적용해 줄 수도 있지만, 요거에 따라 메이크업 같은 경우 눈썹도 이렇게 다양하게 원하는 스타일로 골라서 적용을 해줄 수도 있고요. 속눈썹도 이렇게 골라줄 수 있습니다. 컬러 렌즈도 가능하고, 그림자, 여기 약간 음영지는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지 또 이렇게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메이크업에 대해서 한번 적용을 해봤고요. 이제 헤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보정이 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이제 잔머리가 약간 좀 지저분해 보이진 않는데 여기 없어지게 되면 좀 깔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잔머리 제거 항목이 있는데 요걸 좀 줄여주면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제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아래에 보면 또 부드러운 머릿결 수치를 또 올려주게 되면 이게 약간 거친 머릿결 이미지가 좀 매끈해지는 효과가 나타나요. 수치를 올려주게 되면 이렇게 흐릿하게 약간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윤기나는 머릿결을 올리면 여기에 광택이 나는, 여기 빛나는 부분 쪽에 약간 광택이 나는 효과가 이렇게 나거든요. 이렇게 많이 티나진 않는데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효과를 적용해 줄 수가 있습니다. 좀 찰랑이는 머릿결, 약간 샴푸 광고 사진에 보면 이런 효과가 좀 많이 나오죠. 아래 보면 머리 염색도 이렇게 바꿔줄 수 있는데 눌러줄 때마다 이렇게 과하지 않게 적용이 되는 것 같아요. 양만 좀 조절해 준다면 은은한 염색 톤으로 적용되게 조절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전 약간 보랏빛 느낌 나게 H11로 선택해 준 다음에 양을 살짝만 이런 식으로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얼굴 주름도 없앨 수 있는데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입가 양 끝에 생기는 주름을 수치로 올려주면 제거 가능하거든요. 얼굴 주름 항목에 여기 보시면은 마리오네트 주름이라고 마지막에 항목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 지금 이렇게 없어졌는데 있을 때 보게 되면 이렇게 주름이 있죠. 있는 상태에서 수치를 올려주게 되면 이렇게 주름이 제거가 됩니다. 여기 보시는 팔자주름도 이렇게 팔자주름이 이렇게 나 있죠. 팔자주름 제거 항목을 통해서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전이랑 후랑 전, 후. 밑으로 내려서 이제 몸매 보정 항목에 여러 가지를 조절할 수 있지만 여기 이쪽 승모근을 좀 내려볼게요. 지금 링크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 이걸 내려주게 되면 좌우가 이렇게 같이 내려갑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링크를 해제를 해서 조절을 해줄 수도 있고요. 양쪽을 좀 다르게 승모근을 좀 내려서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른 사진으로 가서 이번에는 바디 조정에서 몸매 메뉴에서 전체적인 그 몸매를 좀 보정을 해줄게요. 여기 보시면 슬림하게 메뉴를 통해서 요거를 좀 마이너스로 조절을 해주시면 전체적으로 몸의 폭을 좀 줄여줍니다. 요거를 한 마이너스 한 13 정도로 조절을 해줄게요. 슬림하게 항목을 통해서 전후를 보시면 살짝 몸의 폭을 좀 줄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머리 크기를 마이너스 한 13으로 해서 전체적인 머리 크기를 줄여주고, 승모근 수치를 좀 올려서 링크를 시킨 다음에 올려서 좀 내려줄게요. 한 53 정도 수치를 올려서 내려주고, 팔 두께 항목에서 항목은 마이너스로 내려주면 이렇게 팔이 좀 얇아집니다. 마이너스 한 30. 가슴 항목은 좀 올려서 좀 키워주고, 허리 라인을 마이너스로 조절하면 더 잘록해집니다. 그러니까 너무 과하게 조절해주면 어색하니까 살짝만 이렇게 조절을 해주겠습니다. 골반과 엉덩이 같은 경우도 이렇게 늘려줄 수가 있고요. 다리 같은 경우에도 좀 얇게 수치를 올려서 좀 슬림하게 조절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다리 길이 같은 경우도 늘릴 수가 있고요. 수치를 올려서 그래서 전후를 이렇게 보시면 다리 길이도 늘려주고 허리나 이쪽 엉덩이 쪽이나 팔 길이도 좀 얇게, 그 다음에 머리도 약간 줄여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메뉴에 보면은 배경 메뉴가 있거든요. 배경 교체가 있는데 이걸 화이트로 해주고, 그 다음에 AI 그림자 보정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요걸 체크를 해주면 이렇게 그림자가 좀 자연스럽게 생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양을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손에 있는 요 혈관들을 좀 없애보겠습니다. 손보정 메뉴에 들어가서 손혈관 메뉴가 있는데요. 요거의 수치를 올려주게 되면 이런 혈관들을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없앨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타투 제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인물 보정에 피부결함 제거 항목에 가서 아래에 보시면은 요 타투 항목이 있는데 요걸 체크를 해주시면은 이렇게 제거가 됩니다. 그 다음에 표정에 가서 이 지금 활짝 웃는 표정을 좀 옅은 미소로 바꿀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이렇게 표정이 변합니다. 과하지 않게 웃는 모습을 연출을 할 수가 있어요. 전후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경 반사광 같은 경우에는 안경 쓰신 분들이 빛이 비춰지거나 이런 모니터 화면이 비춰져서 좀 보기 싫게 이렇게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눈보정 메뉴에 들어가서 여기 보면 안경 반사광 제거라는 항목이 있거든요. 이거의 수치를 올려주게 되면 이렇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AI 수평 보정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수평선이 기울어져 있는데 여기 크롭 회전 항목에 들어가게 되면 AI 수평 조정이 있습니다. 이걸 자동으로 딱 해주시면은 간편하게 수평이 조절이 됩니다. 지금 사진들은 비슷하게 찍은 사진들이 쭉 4장 정도 있는데요. 여기 한 장에서 수정한 내용을 지금 여기 스타일 템플릿에서 순수한 사랑을 적용을 하고, 여기서 뭐 색온도를 좀 올린다든가 색조를 조금 변경해주고 이렇게 수정한 것을 나머지 3장에 동기화 시킬 수가 있는데요. 이거랑 비슷하게 편집한 내용을 공유를 하는 거죠. 이렇게 4장 선택을 다 해주신 다음에 동기화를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메뉴가 떠요. 그래서 동기화를 적용을 해주시면 세 장의 이미지가 첫 장에 그 적용한 효과를 사진에 맞게 이렇게 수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비슷한 상황에서 찍은 사진들이 많을 때가 있잖아요. 한 장소에서 뭐 구도를 조금 다르게 찍는다든지, 이 사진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다르죠. 이거는 유채하고 바다만 나온 사진이고 이거는 벚꽃까지 나온 사진인데, 요런 좀 구도만 다르고 비슷한 상황에서 찍은 사진들을 이렇게 동기화를 통해서 비슷한 색감으로 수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많이 찍은 사진들이 있으면 한 장 한 장 수정하기가 되게 번거로운 경우가 많은데요. 이런 경우에는 동기화 메뉴를 이용해서 비슷한 색감으로 한꺼번에 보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아이패드에서도 이제 다운받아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PC에서 지원하는 기능을 거의 다 제공을 하고 인물 보정이나 뭐 색감 보정은 당연히 가능하고, 인물 보정의 경우도 아까 설명드린 내용을 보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프리셋 같은 경우에도 적용해서 편집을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카메라랑 연결해서 연결 전송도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피부 보정 같은 경우도 간편하게 제가 보여드렸던 것처럼 적용이 가능하고, 안경 반사광 제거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잔머리 제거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이패드에서도 가능하고요. 그래서 아이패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PC에서 뿐만 아니라 아이패드에서도 가능하니까 요걸 한번 다운받아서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보토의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얼굴 보정, 몸매 보정 이런 것뿐만 아니라 색감 보정도 라이트룸과 같이 이렇게 가능한데요. 메뉴도 거의 똑같습니다. 색온도나 색조, 노출 항목도 이렇게 영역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곡선을 통해서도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고, HSL 색보정 항목 영역별로 색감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슷한 메뉴가 다 존재를 하고요. 라이트룸과 같이. 라이트룸과 좀 다른 메뉴가 있는데 AI 색감 보정이라는 메뉴입니다. 메뉴에 들어가 보면 이제 스타일 템플릿이라고 따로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적용을 해줘서 필터처럼 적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비비드 라이트, 순수한 사랑, 뭐 화사한 따뜻함 적용했을 때 사진 색감들이 이렇게 달라지죠. 이런 항목들도 그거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이거는 뭐 라이트룸으로 따지면 프리셋이라고 보면 되는데, 라이트룸 프리셋 같은 경우에는 적용하고 나서 사진에 따라서 이렇게 수정해 줘야 되는 반면에, 그러니까 어느 사진에 적용하더라도 똑같은 수치값이 적용이 되죠. 이보토 같은 경우에는 AI가 사진에 따라서 스타일에 맞는 값을 찾아내서 각각 다르게 조절을 해줍니다. 그게 좀 라이트룸 프리셋하고 좀 다른 특징이고요. 사진에 맞게 AI가 자동으로 조절을 해주니까 좀 더 사진 보정하기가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보토는 크레딧으로 결제해서 사용이 가능한데요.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여러가지 적용하는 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고, 내보내기 할 때 한 장마다 1크레딧으로 내보낼 수 있습니다. 한번 크레딧으로 결제한 사진은 무제한으로 수정해서 내보내기 할 수 있고요. 아래 더보기란에 회원가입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들어가셔서 가입하시면 무료 이용권 5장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크레딧 구매하시면 20%의 할인 쿠폰 코드도 제공해 드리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